4핑? 어, 기절! 기절! 뭐야? 기절!
1층이었어.
왼쪽 왼쪽.
야.
대박. 새끼다, 새끼다. 나이스!
오게끔만.
하나 기절.
꿀집에도 그대로 있다.
1평 하나 기절.
집안에도 하나?
해우소 하나.
해우소도 하나? 집 왼쪽 왼쪽 탑으로. 오픈 기절.
그나 스텔스 했어.
뭐야, 내 앞에
뒤에서 쏜다. 뒤에서.
하나 더 쏜.
아니 하나. 안에 개피. 하나 더. 쭉쭉. 아.
아, 나 죽었다.
아니. 뒤에 쏜다. 아, 씨, 뭐야. 쟤 뭐야. 와. 뭐야?
쟤 기절이야.
한 마리 필이.
잠깐만.
아, 가는 거 개피야. 가는 거 개피야.
연막 끝에. 오.
개피야. 하나 나갈 거야.
하나 포탑 있었어. 끝이에요?
끝났어.
아, 제발. 한 마리. 나이스.
여기 있다.
이거. 하나 기절이야. 기절이야.
나이스.
차 진행이에요?
하나인데? 하나다.
차 두 대예요.
하나, 둘, 기절, 기절, 기절.
뭐야, 뭐야.
일단 터진 쪽에 애들 많아. 애들 많아.
그치?
하나 더 있다.
하나 더 있다.
바로 위에.
확실이잖아.
개피야, 개피야. 개피야.
아니 이거 딱 봐도 저격 아니야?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페페 기절.
죽여버려 그냥.
하나 뒤에 하나 사운드.
기절인데? 하나 더 있다 안에.
뭐야 여기 와.
아하하. 반대편 노란 집.
누웠다, 누웠다. 하나 넣고 갈게.
기절이야.
여기 있어. 걔네 기절이야. 어디 있어?
하나는 기절이야. 하나 더 있다.
소리 났다.
컷이야, 컷이야.
오른쪽 있다. 오른쪽 하나 붙어 하나 더. 나이스.
아이.
아이디 한 대 더. 아이디 기절.
상당.
뒤에 두 대.
아, 터졌다.
아니 말이 되냐 이게?
하나 기절.
터치한다. 파란데 왼쪽 터치 중. 필이야. 됐다.
꺼꺼꺼꺼꺼꺼.
나이스 나이스.
됐다.
하나 더 있다. 두 명 있어요.
천천히.
바로 앞에 컷이야. 바로 앞에 컷이야. 하나 더 컷이야.
근데? 죽으려고?
죽이려고.
우리 뭐 와다.
한 발 기절.
따라왔어 이거 옥상. 어, 우리 뒤에. 뭐야 이거?
뒤에 컷, 뒤에 컷.
나왔다. 나이스. 그다음 2층 옥상에도 있어.
아, 졌어. 여기 내려갔다.
아, 누워있어.